어떤 걸 알고 보면 재미있다?
네, 관전 포인트라고 하면 이제 상대방이 이제 아마 잘했을 때 본인이 이제 네, 지금 조형호 선수 던진 것처럼 <laughs> 네, 저렇게 빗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이제 멘탈이 많이 무너져서 네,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게 좀 관전 포인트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자, 상대방과 이렇게 서로 샷을 주고받거니 하면서의 그 심리 싸움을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 훨씬 더 재미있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첫 디들 싸움에서는 최성배 선수가 이겨서 701 첫 선을 가지고 가게 됐고요. 자, 일단 bull 하나는 빠졌고,
아, 네.
톤으로 시작을 하게 되네요.
네.
파워풀하네요. 최성배 선수 샷은. 네.
굉장히 시원한데요, 저는 볼 때마다.
네, 저 기회가 되시면 아마 실제로 던지는 거 보시면 엄청나게 네, 시원시원하실 겁니다.
예. 예. 이제 저는 지금 중계를 안 하고 밖에 나가서 <laughs> 선수분들 뒤에서 경기를 보고 싶은 마음이 지금 굴뚝 같습니다만, 자, 그래도 제 본분을 다 해야 되겠죠.
<laughs> 네네. 네네.
자, 일단 최성배 선수 턴이 다시 돌아왔고, 자, 이번에
자, 아, 떨어지나요?
조금씩
아,
네.
빠지네요.
떨어지네요.
예.
그 최성배 선수도 이제 이태원이나 이런 쪽에서 스틸 이렇게 전자다트 말고 다른 다트로 또 연습을 또 꾸준하게 해오고 있어서 네.
네.
오.
지금 많이 벗어나네요.
네, 많이 빠지네요.
네. 아, 네.
생각보다 많이 빠졌습니다.
네.
<laughs> 네, 두 분 다 네. 멋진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저렇게 안 맞는 걸로 박빙이면 안 되는데. 네.
<laughs> 잘 맞는 걸로 박빙이 돼야죠.
네. 네네. 네네.
이 얘기를 들었나요?
아, 좋습니다.
<laughs> 자, 톤.
네, 자, 조형호 선수
네, 여기서 좀 따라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따님도 지켜보고 있고, 자, 그리고
아직 100일이라서 막 보지 못할 것 같은데. 네, 아, 죄송합니다.
그래도 따님이 있으니까 따님에게 뭔가 본선지,
<laughs> 네네. 와, 인식이 안 됐네요.
오.
아,
네.
이렇게 되면
아이고, 네.
네, 저러면 네.
네, 아, 심판 할 일이 생겼네요.
예.
네.
<laughs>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진행을 하게 되나요?
근데 저게 맞고, 아, 뽑다가 눌린 거기 때문에 아까 세 번째 발은 패스하고 두 번째 발까지만 인식된 걸로 하고 경기를 진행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최성배 선수 보고 분홍 아저씨 귀엽다라는 반응이 있네요.
아, 실제로 보면 무서울 겁니다. 네, 굉장히 등치도 크시고요.
<laughs> 키가 엄청 크시더라고요.
네, 네, 외국인 포스가 있죠.
네.
예.
아,
호주에서 유학을 했었어요. 네.
진짜요?
대학교 때는 아마 럭비 선수로 네.
야, 역시 풍채가 진짜 남다르시더라고요.
네, 아, 네.
자, 조형호 선수 오늘 와이프님께 진짜 허락 받고 간신히 왔는데,
아, 안 좋네요. 아, 저럴 때 멘탈 무너지지 말고 그냥 안 되는 거 그냥 안 되는 레그는 버리고 다음 레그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그렇습니다. 자, 이럴 때 최성배 선수는 기회죠.
네. 자, 네, 턴.
네, 톤으로 이번 턴을 마무리합니다.
네. 조형호 선수.
지금 5라운드인데요.
아, 좀 많이 벗어나네요.
네. 자, 이번 한 번 더 집중.
아, 근데 한번 터지면 또 굉장히 무섭게 들어가기 때문에 네.
아.
네, 좀 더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조형호
네.
원래 우리가 알던 조형호 선수가 아니에요, 지금은.
선수는.
네네.
네.
이게 벼락치기에 네, 아, 저건가 봅니다. 네. 뭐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네.
<laughs> 아, 지금 같이 조금 흔들리고 있어요.
네. 네네.
예, 서로에게 자극을 받았다기보다는 자, 이거 보여주나요? 조형호 선수?
아, 네.
Bull!
네.
네.
아, 톤으로.
bull을 많이 놓쳤는데 점수가 비슷하네요.
톤.
네.
자, 아직 그러니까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첫
아,
아,
발, 네, 버리고 가는 겁니다.
조금 너무 아쉬운데요.
네.
이 턴이 넘어가기
전에
예.
전에 네, 던지셨네요.
다트를 던지셔서 저거는 인정이 안 됩니다.
네, 이런 경우 너무 아쉽죠?
네, 그 또 가운데 꽂혀서 네.
예. 아, 이거 오히려 본인 플레이 때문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아,
최성배 선수.
네, 빨간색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그러니까요. 이번에 아웃 차트를 못 들어가서 네.
네.
조형호 선수한테는 반대로 굉장한 찬스입니다. 네.
여기서 톤만 쏴줘도 충분히 아웃 차트가 뜹니다.
자, 지금 좋습니다. 두 번째. 아, 조금 위로.
아, 있습니다. 네, 불.
Bull.
아, 네.
아,
아.
네, 두 분 다 안 좋네요.
네,
네.
예.
서로에게 양보하는 모습 같네요.
네.
<laughs> 네, 자, 성배 선수 이번에 중요합니다.
<laughs>
네.
자, bull. 세 번째는
네,
아, 턴.
bull.
83점 남았습니다.
예, 자, 그러면 아웃차트 확인할 수 있겠고요. 다음 턴에. 자, 조형호 선수.
네, 이게 본인들도 안 들어간 게 어이가 없으니까 이게 살짝 미소를 짓는데요. 네.
아하.
네, 어이가 없거든요. 네. 아,
야. 사실은 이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선수분들은 진짜 bull 쏘는 기계 같은 분들이시거든요.
네네네. 거의 뭐 10발에 한 9발씩은 다 들어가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습니다. 이게 그 대회의 압박감이 이렇게 큽니다. 자, 트리플.
오, 너무
아.
아, 조형호 선수 찬스 왔습니다.
급했네요. 마지막 발.
네.
네, 첫 발 bull 가나요?
자. Bull 두 번. 아.
아, 오늘 안 좋네요. 네.
자, 일단 bull. 자, 24점.
네, 일단 잘 만들어 놨고요. 네.
네, 이제 15 트리플 최성배 선수 15 트리플 남았습니다.
자, 세 번의 기회에 15 트리플 하나 넣으면 첫 번째 레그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조금 비껴갔어요.
아, 네, 10. 네, 그러면 3에 16더블 가나요?
네, 5에 네, 15 더블로 가네요.
5에 15더블로.
15, 아하, 첫
아,
와,
레그 주먹을 쥐면서 가지고 가는 최성배 선수입니다.
네. 네네. <laughs> 아, 아쉽네요.
<laughs>
네, 찬스가 있었는데 조형호 선수.
네.
자,
어이구야, 네, PPR이 굉장히 낮네요. 두 분 다.
네, 평균 카운터로 네, 500점 후반대를 쏘셨네요, 두 분 다.
좀 더 분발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도 파이팅입니다. 아직까지는 초반이니까요. 자, 이제 조형호 선수는 본인의 선인 이 크리켓을 조금 더 집중해야겠습니다.
조금 약간의 미스가 조금씩 나고 있어요.
아, 네, 이거를 조형호 선수 와이프가 제 와이프 되는 분이 보면 다음에 나가지 말라고 네, 할 수도 있겠네요. 네, 오늘 잘 맞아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예. 자, 이렇게 20의 주인공이 아직까지는 정해지지 않았어요.
오, 네네. 아, 그리고 오늘 아까 8강 3경기는 다 선수들이 어린 친구들이 다 이겼거든요. 근데 지금은 최성배 선수가 조형호 선수보다 2살 어리죠.
네.
어려서 <laughs> 네. 갑자기 아, 그래 이런 이상한 생각 갑자기 드네요. 네. 이런 생각이 왜 들었는지 네. 아, 말실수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어쨌든 어떻게 보면 오늘이 가장 선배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뭔가 정말 노장의 힘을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아, 저 찬스. 네.
자, 조형호 선수.
네, 19.
아, 오늘 많이 벗어나네요. 자, 싱글.
자, 더블 이상.
아, 네.
아,
아, 오늘
지금 뭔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다른 생각이요?
따님 생각?
네.
네.
<laughs> 오늘 난 와이프한테 죽었다는 생각?
<laughs> 네, 이거 네, 머릿속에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겁니다.
<laughs> 예.
네. 아,
근데 원래의 좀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넘치는 조형호 선수의 모습으로 좀 멋진 경기 마무리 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20 점수 먼저 내고 19 공략합니다.
네, 19 맞고 최성배 선수 18을 갈 것 같네요.
예. 네. 자, 18포인트를 먼저 가볍게 챙기고 한 발. 네.
네. 일단 역전. 네. 조형호 선수한테 계속 찬스가 옵니다. 네. 여기서 점수를 내나요?
자, 이번 찬스.
맞고 가나요? 점수.
네.
네. 아.
한 번 더.
오,
18로 갔는데 벗어났습니다.
오, 계속 놓치네요.
아. 아, 그래 제가 본 요 근래 샷 중에 제일 안 좋은 네. 아, 경기네요. 아.
자, 이러면 점수 좀 더 내고 20 맞고요.
다시 네, 점수를 냈습니다.
야, 네.
지금까지 최성배 선수가 첫 레그을 가지고 가고 지금 흐름 좋습니다. 자, 조형호 선수는 따라가야 하는 입장. 자, 17 가지고 갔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오, 드디어 트리플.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6마크로 마무리.
자, 최성배 선수 네, 포인트. 아. 어우. 보기만 해도 그냥 아.
이건 너무 아쉽죠.
아쉽네요.
예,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던 최성배 선수도 아쉬운 표정.
자, 조형호 선수.
오, 점수.
오.
네, 18.
자,
자, 살아나나요? 가나요? 아.
아,
조금씩.
네.
네, 점프를 하네요, 지금.
네.
<laughs> 아.
마지막 도약을 조금 더 힘을 줘서 해봤는데 생각보다 잘 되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네. 두 분, 네, 두 선수 다 약간 네, 그 팔을 쫙쫙 피는 스타일이 아니라 약간 필로 네.
네. 네.
사파죠, 사파. 그냥 아까 제가 얘기드린 정파 사파 중에 <laughs> 사파 스타일 두 분인데.
네.
아.
자, 그래도 마음을 다 잡고
자, 한 번 더.
점수 내나요? 네, 216점.
아, 아쉽네요.
네.
이러면 두 선수 이제 또 결과에 또 상관없이 내용이 이렇게 나오면 굉장히 창피하거든요.
<laughs>
그것도 아마 머릿속에 엄청 지금 신경이 쓰일 거예요.
아, 방송 경기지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네. 아, 네.
자, 5 마크.
자, 아직 찬스 있습니다.
자, 17.
네, 첫 발 버렸네요.
네.
네, 첫 발은 인정이 안 됩니다.
오.
네, 턴이 넘어가기 전에 던졌거든요.
아, 너무 빨랐어요.
네.
네, 이게 평소에 이제 연습할 때 이제 빨리빨리 하려고 이제 턴이 넘어가기 전에 던져도 그냥 가서 손으로 누르는 경우가 있어갖고 그게 습관이 좀 든 선수들은 네네.
아, 그럴 수 있겠습니다. 예. 아, 이랬더니 야, 이거 세븐 마크인데요.
와.
이러면 흐름이 좀 많이 넘어갔죠. 네. 아, 또 던질 뻔했어요.
지금도 네, 던질 뻔했어요.
네. 이게 지금 경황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예, 조형호 선수가 굉장히 노련한 선수인데 마음이 급합니다.
네, 아,
네.
오늘 흰색 유니폼을 안 입고 와서 그런가 봐요. 원래.
잊어버렸답니다.
아, 진짜요?
네네.
약간 선수들도 그런 걸 좀 타나요?
글쎄요, 뭐 이게 하다 보니까 뭐 징크스가 생기죠. 뭐 이걸 입어야 잘 되고 뭐 오늘 뭐 아침에 뭘 먹어야 잘 되고 이런 게 있죠, 아무래도.
예. 자, 점수는 꽤 차이가 좀 나고 있는 상황이고, 자, 15.
아쉽네요.
예.
이레그도 뭐 힘들 것 같네요. 최성배 선수가 네, 크게 실수하지 않는 한 네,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예, 가지고 올 수도 있겠습니다.
2레그까지는.
자, 15 이제 공략 들어가고요.
네. 어?
오.
아.
근데 아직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나서 네.
예.
세 발 다 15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럴 때 9마크 한번 딱 아, 네, 쏴줘야 되는데.
<laughs> 자, 오, 그래도 트리플.
아, 네.
아, 네, 5 마크로.
5 마크.
자, 지금
점수가 조금 아직까지는 차이가 있어서 최성배 선수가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15마크 가고요. bull 가겠죠?
자, bull.
아, 점수 가네요.
오, 점수 가네요.
오, 아예 기회조차 주지 않겠다라는 의미 같아요.
아, 네. 네네. 지금 이제 15라운드가 마지막 라운드인데 현재 13라운드 지금 진행되고 있어서 라운드가 얼마 안 남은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아,
아, 네.
와!
해트트릭.
01 할 때 이렇게 쏘시지.
네. 아, 네.
네.
아, 지금 자, 최성배 선수 어디 bull 가나요?
<laughs> 네.
아.
아, 조금 비껴납니다.
자, 한 번 더.
오, 점수 가나요?
이러면 포인트 가야죠.
네.
예.
네, 이러면
좀 불안할 것 같습니다. 이번 턴이 가장 중요한데요, 조형호 선수.
자, 14라운드입니다.
네.
이게 라운드도 신경이 쓰이거든요.
그렇죠. 15라운드가 마지막입니다.
아,
bull 넣어야죠.
자, 한 발 더.
더블 bull. 아, 싱글.
아.
네, 싱글 맞았습니다.
오.
자, 그래서 425 대
모릅니다. 이러면 네.
네, 여기서 성향상 보통 연습할 때는 그냥 점수로 막 치는 선수들이 있는데 방송이다 보니까 도망가는 것 같아서 bull 쏴야죠.
433입니다. 네, bull.
더블. 아, 아쉽네요.
오, 이러면
아.
네, 아쉽네요.
진짜 예, 모르네요.
야, 이거는
이야.
네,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네.
자, 마지막 라운드 조형호 선수.
자, 마지막 라운드까지 가는 접전 끝에. <laughs> 아, 한 발 한 발 중요한데요.
자, 일단 역전은 했고요. 하나 더 가야죠.
하나 더! 아,
아,
아.
475. 자, 이러면 이제 최성배 선수의 손에서 자, 레그를 가지고 가느냐 놓치느냐가 결정이 되는데,
네. 아, 네. 아니요, 아니요. 네, 네.
네, 아닙니다. 네, 다 던지셔야 되는데.
아, 트리플 한 방에 역전하네요. 네.
네.
아, 저게 딱.
자, bull, 마지막은 bull!
아.
아, <laughs> 네,
아, 네네.
<laughs> 네.
점수 487로 최성배 선수가 두 번째 레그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레그, 두 번째 레그 다 최성배 선수가 가지고 가고 있고요. 지금 조형호 선수가 일단은 승리를 거머쥐게 되려면 이번 크리켓, 그 다음 701 초이스까지 가야 됩니다.
네네. 그래도 막판에 보니까 약간 몸이 조금 풀린 것 같네요. 네. 조형호 선수가 최성배 선수는 여기서 이제 더 확실하게 집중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거 첫 턴 살리려면 20 트리플 들어가야죠.
네. 자, 조형호 선수. 자, 19.
오, 좋은데요?
집중.
눈빛이 약간 집중하는 것 같은 그런 눈빛으로. 네.
이거?
자, 아, 네.
아, 네, 6 마크.
아쉽네요.
자, 9 마크 볼 줄 알았는데
아, 또, 네.
네. 첫 번째 발 또 실수했습니다.
아.
최성배 선수의 이런 모습이 조금 간간히 보여서 이거 계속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이게 오랜만에 대회를 나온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연습할 때는 좀 빨리빨리 좀 아까 보면 샷도 빨리 던져서 빨리빨리 던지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아, 아쉽네요.
네.
오늘 한 3발 정도 버린 것 같은데 총.
네, 19.
야.
네, 점수까지 냈습니다.
야.
아, 이제 실력 나오네요.
20을 마크하고 그리고 19 가지고 오면서 점수 내는 선택 조형호.
자, 아우, 최성배 선수.
오.
자, 두 선수 이제 네.
와.
야.
아, 이제 슬슬 몸이 풀려가나 봅니다.
네.
네.
예, 7 마크입니다.
자, 몸 풀리면 무섭거든요.
그렇죠.
아, 18 오늘.
애증에.
네, 아, 여기서 자꾸
<laughs>
네,
망치네요.
네.
더블로. 네, 더블도 안 되네요.
아, 이게 정말 한 끗 차이거든요.
네.
아,
네, 찬스, 네, 찬스 살리나요?
네, 19.
자, 하나 살리나요?
한 번 더.
아, 못 살렸습니다.
아.
네.
아쉬움의 제스처가 보여지고 있고요. 조금 더 천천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듀브리님께서도 뭐 일이 급하냐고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선수분들이 또 긴장에 긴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아쉽네요.
자, 그래도 19.
자, 지웠습니다.
편안하게 가려면 점수 가겠죠. 두 발 다. 네, 한 발 더.
자, 싱글.
네, 18.
네.
네, 자, 조형호 선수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네. 이번 레그를 잡게 되면 다음 레그에서 성공이기 때문에 네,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사실 지금은 상대와의 싸움이라기보단 본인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네네.
네.
자,
자, 일단 영역 챙겨가는 조형호 선수였고 최성배 선수입니다. 조금 여유로운 마음으로 네, 경기를 임해줬으면 좋겠고요.
네, 자, 점수 갈까요? 점수 가나요? 아, 점수로 가네요.
아.
네. 자,
오.
아, 이건 너무 아깝습니다.
17을 한번 막아도 괜찮을 것 같았는데.
여기 네, 이제 찬스네요.
자, 17 가고요.
네, 지웁니다.
자, 17 트리플. 아.
아, 오늘 18, 아, 네.
아.
<laughs> 아,
네.
아, 네.
오늘의 애증의 숫자.
<laughs> 아, 조형호 선수한테는 진짜 그 포인트 그대로겠어요. 예, 18포인트.
아, 서로 이렇게 지원하지 못합니다.
네.
서로의 영역을.
네네.
네.
자, 이번에 맞고 가네요. 네.
자, 맞고.
네, 17 점수.
이번에 17 올인 한번 가야죠. 네, 한 번 더 가야죠.
트리플. 한 번 더.
네,
오.
아.
좋습니다.
자, 그래도 네, 5 마크로 마무리 짓네요.
자, 최성배 선수,
아, 네, 계속 빨리 던지네요.
지금 채팅방에 한웅희 선수가 있나 봐요.
있나요?
네.
아, 한웅희 선수, 네.
예, 한웅희 선수가 채팅을 하고 있습니다. 한웅희 선수도 이번 대회에 또 출전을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조형호 선수와 최성배 선수의 대결은 계속 이어집니다. 자, 일단 16 트리플.
아, 풀리네요.
와우.
아!
이러면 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죠. 네.
네.
예, 7 마크.
자, 또 먼저 던졌네요.
아.
아, 이번 굉장히 좋았는데 하나가 굉장히 아쉽게 됐습니다.
네.
네네. 여러 번 나오네요. 저게 큰데.
예, 진짜 크죠.
자, 조형호 선수.
자, bull 집중. 아.
아, 네.
아, 네, 어디 가세요? 네.
<laughs>
네네.
네, 던지면서 약간 스탠스가 꼬이면서 몸이 네, 흔들렸습니다.
아, 네. 네.
아, 최성배 선수 또 아까 쉽게 갈 수 있는 경기를 조금 어렵게 풀어가게 돼서 네.
예.
이러면 네. 좀 다음 경기, 다음 701 경기에 약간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 반면에 조형호 선수는 몸이 점점점 풀려가는 모습이 나와서 네.
네.
이거 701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네, 자, 그래서 지금 일단 두 레그를 최성배 선수가 가져갔고 세 번째 레그를 조형호 선수가 가지고 가면서 일단 다시 한번 한 번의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조형호 선수가 됐습니다.
자, 이제 조형호 선수 턴으로 701이 시작됩니다. 오늘 조형호 선수 bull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네. 아까 1레그에 좀 안 좋았던 모습이었다가 2레그 크리켓 마지막부터 몸이 풀리는 모습이었는데 아우, 샷 좋아졌네요.
좋습니다. 네. 네, 해트트릭으로 첫 시작. 자, 이러면 최성배 선수도 같이 맞대응 해줘야죠.
네, 여기 또 핑크 네, 아저씨 특이하게 던진다고. 근데 다트는 뭐 공식 된 거라기보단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 성향에 맞게 세 발을 일정하게 던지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네. 이게 보통 그 골프라던가 이런 거에는 이제 또 정해져 있는 자세들이 조금 있는데 약간 다트한테는 자기가 편한 자세가 가장 좋은 자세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네네. 자기 몸에 맞는 자세들도 있고, 네.
네.
또 오래 던지신 분들은 또 습관이 돼버리니까, 네. 이걸 억지로 뭐 정해진 건 없어서, 네.
네.
자기한테 맞게 편안하게 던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방금 전 조형호 선수는 톤으로 마무리. 자, 이번에
네, 아쉽습니다.
두 개가 비껴가네요.
아쉽네요. 자, 조형호 선수는 찬스입니다.
네.
자, 여기서 폭발력 보여주나요?
한 발 미스. 아, 두 발 미스.
괜히 얘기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오!
괜히 얘기했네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
네, 오영태의 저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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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찬스 왔습니다. 불. 그렇죠.
자, 와, 좋네요. 아,
와, 해트트릭.
네, 시원하게.
해트트릭. 우리 강병구 해설께서 짚어주셨던 포인트가 바로 이겁니다. 상대가 흔들리니까 본인의 턴으로 다시 오는.
네네.
네.
네. 이런 걸 관전 포인트로 짚어주셨는데요. 자, 두 번째.
똑같이 따라가나요?
오.
네, 해트트릭 따라갑니다.
좋습니다. 네.
해트트릭입니다.
네, 혹시 못 쏠까봐 조용히 하고 있었어요.
네.
네.
<laughs>
<laughs> 자, 최성배 선수. 떨어지네요.
자, 톤으로라도,
자,
아, one bull.
아쉽습니다. 네.
그러나 두 발이 미스가 됐습니다.
네. 네, 이제 아웃 차트를 띄우냐 안 띄우냐에 따라서 네, 승패가 많이 갈리겠네요.
네. 자, 일단 한 발. 자, bull. 자, 세 번째.
네.
아.
뭐 괜찮습니다.
220점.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도.
네.
자, 최성배 선수는 여기서 최대한 따라 붙어줘야 되는데.
네. 아, 조금씩.
오,
네.
네.
나쁘지 않아요.
이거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던질 때 뭔가 시간 제약이 어느 정도 있나요?
근데 지금 아마 규정이 있는데 뭐 저희 대회에서는 따로 시간 규정은 안 정해놓은 것 같고, 뭐 저게 일본 뭐 프로리그에서는 1분인가요?
네.
네.
1분 정도 안에 세 발을, 네.
저희도 아마 1분으로 네,
1분 돼 있나요?
네,
네.
돼 있을 거예요.
예.
규정 있는데 헷갈리네요. 네.
네.
1분이라는 시간이 있는데 조금 천천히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두 분 다 지금
네.
이게 또 선수들 근데 본인 템포란 게 있어서 이게 천천히 던지는 걸 너무 좀 더 말리는 선수도 있고,
성격이 좀
아, 그렇군요.
네, 자기 템포가 중요한 겁니다.
오.
네.
아, 역시 본인의 템포에 맞게 조형호 선수가 마무리 bull 던지면서 자, 한 레그 마저 따라오면서 동점이 됐습니다.
네, 아, 네, 이러면 네, 모르겠는데요.
결승전.
네, 조형호 선수가 몸이 점점 풀리는 모습을 보여줘서
네. 자, 이러면 마지막 레그입니다. 초이스예요.
아, 네.
네, 초이스 때는 네, diddle을 한 번 더 해서 네, 더 가운데 가까운 사람이 네, 선을 고르고 아니면 게임을 고를지 정할 수 있습니다.
아, 네, bull 벗어났습니다.
네. 자, 일단 diddle에서 먼저 승리하는 자가 게임이든 아니면 선이든 결정을 하는데 조형호 선수 자,
아,
네.
결정을 하겠습니다.
네, 성공을 아마 선택했을 거고요. 네, 최성배 선수는 게임을 네, 크리켓 했나요? 지금?
네, 크리켓 같네요.
네.
네. 자, 이제 마지막 승부처는 자, 조형호 선수의 턴으로 아마 크리켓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뭐 20만 먹으면 순조롭게.
아, 701인가요?
701입니다. 예, 701로.
네. 아, 701 했네요. 네.
아.
오.
예, 근데 사실 오늘 조형호 선수가 bull을 굉장히 잘 쏘기 때문에 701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자, 로우 톤입니다.
의외의 선택인데요. 전 최성배 선수 당연히 크리켓 할 줄 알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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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01 자. 네.
아, 네.
아직 초반이니까. 네.
조금 여유롭게. 그리고 전 레그에서 나왔었던 급하게 던지는 그 실수만 없으면 훨씬 더 수월하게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두 개까지 bull.
네네.
마지막!
네.
아, 해트트릭.
아.
몸이 점점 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몸이 3시간 만에 풀렸어요.
네.
예. <laughs>
<laughs> 끝자락에.
근데 이렇게 뭔가 라운드 하나하나, 레그 하나하나를 따라오고 있는 입장에서 우리 최성배 선수는 어떤 식으로 좀 경기를 풀어나가야 될까요?
우선 이 마지막 레그인 만큼 더 집중을 해야 되는데요. 네, 조형호 선수가 네, 지금 실수했는데 네, 지금이 찬스예요. 이럴 때 해트트릭으로 따라가줘야 이제 네,
예.
최대한 집중해서 네, 압박을 해주려면 네, 톤 이상은 쭉 계속 찍어주면서 따라가야.
승부가 잘.
네, 그렇죠.
좋습니다.
네, 한 번 더. 아, 아쉽습니다.
아, 자, 그래도 톤입니다.
네.
예. 자, 이런 상황으로 좀 흘러가면 훨씬 더 평정심 찾으면서 상대의 압박을 좀 눌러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조형호 선수도 이대로 물러서고 싶진 않거든요.
네, 아. 네, 아.
야.
아, 네네.
<laughs>
아, 좋네요. 살아나네요. 네, 조형호 선수.
예. 자, 계속해서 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
아, 세 발 다 약간
아,
아쉽네요. 왜 01을 초이스를 했을까요?
예.
네, 크리켓을 할 줄 알았는데 조형호 선수가 bull감이 되게 좋았었거든요.
네, 크리켓이 훨씬 더
계속.
네. 그렇죠. 지금처럼 말이죠. 자, 세 번째.
bull.
아.
아, 네.
오, 네, 아웃 차트가 엄청 좋아요.
네, 멋있게
네,
네.
남았습니다.
네, 150점.
150.
네.
네, 또 먼저 던지셨어요.
아, 또.
이번에도 오늘 최성배 선수 잘 아시는 분들은 네, 좀 많이 좀 다독여줘야 되지 않을까.
아, 아쉽네요. 아, 오늘. 네, 아.
네, 본인이 원치 않은 실수를 조금 하셔서 약간 좀 굉장히 많이 신경이 쓰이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아, 저게 되게 열받거든요. 아, 알고 있는데 자기도 모르게 습관이라서.
예. 그렇죠.
네.
말씀해주신 대로 선수들의 몸에 밴 템포라는 게 있어서
네네. 아, 아쉽네요.
예.
네.
자, 분노의
네. 하지만 포기하면 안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턴으로 일단 마무리.
네, 마무리 할 때까지 모르는 겁니다.
예, 사실 제가 만약에 최성배 선수의 입장이라면 정말 화냈을 것 같거든요.
아, 네. <laughs>
<laughs> 불과 같이 화를 냈을 것 같은데, 자, 그래도 프로 선수는 다르네요.
네. 와, 네. 정확한 20 싱글을 놓치고 네, 15를 던져서 50을 남겼습니다.
네. 아직 여유가 있어서. 네.
예. 자, 50으로 마무리한 조형호 선수고, 자, 최성배 선수 끝까지.
아, 아깝네요. 자, 한 발 더.
20 트리플. 자, 로우 톤.
자, 조형호 선수는 네, 파이널까지 bull 한 발 남았습니다.
네. 자, 본선 진출을 가리는
아.
네.
Bull! 조형호 선수가 패패 승승승이라는 그림을 만들어내면서 결국에는 본선 진출을 확정을 짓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따님과 와이프에게 <laughs> 당당하게 여보다 본선 진출.
아, 네. <laughs> 네,